그러니까 렉이, 아, 윈도우 10이 안 맞나? 윈도우 7에서 갑자기 10 넘어가니까 이게 컴퓨터가 4코어로 올려서 그런가? 이거 너무 올려서 그런가? 화질은 좋은데 플레이어는 지웠다 깐 거예요, 형님. 지웠다 깔았고 자기가 몇 버전을 쓸 것이냐 그걸 정해가지고 하면 돼요. 글 보입니다, 형님. 예, 설마 앞도 안 보이는데 방송하겠습니까? 설정 가서, 설정 가서 태블릿 정보?
네, 이거 해야 돼. 설정 가서 태블릿 정보. 네, 들어가서 연타.
예, 빌드 번호. 빌드 번호가 어딨어?
네, 연타 다다다다 해보세요. 개발자, 세 번 더.
이노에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됐다. 뒤로 가서 다시 결정 옵션
뒤로, 예, 뒤로 가서 개발자 옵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서
GPU 렌더링
예. 강제 설정 키고, 예, 그 다음에
키고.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나 이거 안 하고 생각했었는데 게임 이제까지 멍청하게.
그래요? 여기 됐다. 예, 사용 설정. 그거 키고 그래픽.
네네네. 그래픽.
예.
오라.
내리고 컨트롤 숫자 2.
오케이.
예, 멀티 최적화 클릭. 예. 예, 60프레임 쭉.
멀티인다가 한
아니, 만만히 60프레임 쭉.
60프레임 쭉.
예, 쭉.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형님.
예.
예, 설정 좀만 도와드릴게요.
예, 예.
예, 일단, LD 플레이어 설정에서 코어는 2코어 그대로 하시고, 예, 메모리를 8096으로 올려주시면
예, 2코어 했습니다.
8056, 8056.
되고요.
메모리.
메모리를 809로
예, 예, 메모리를, 8192 마지막 거.
아, 마지막 거.
맨 높여버리라고요?
예, 예.
2코어하고,
예, 2코어면 충분하고요.
예.
메모리를 올려주시는 게 좋고, 거기서 저장하시고, 예, 이제 리니지 실행하시고요.
네. 저장하시고.
관리자가 나 아니죠.
리니지 들어가시면 게임 프레임에 보통으로 되어 있거든요. 보통 그 높음으로 하시면 좀 더 부드러워져요.
아, 저기 저 맨 끝에 있는 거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까 말씀하시는 게 환경 가서 이거를 좀 높여라. 낮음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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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틀리네.
오, 야, 씨.
이야, 이게, 이야, 역시 세팅을 잘해야 되는구나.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 와, 이거 틀리다. 완전 달라.
완전 틀리네.
완전 달라.
컴퓨터 안 바꾸셔도 되겠는데요? 이번에?
그러니까 이거 취소할까?
네. 어디?
아, 누구예요?
네.
말씀해주신 분. 봐봐. 말해준 사람 한 명인데.
전부 다 저요.
봐봐. 다 저요야.
<laughs>
손 내려, 손 내려. 손 내려. 예, 손 내려, 손 내려. 알았어요. 와, 이거 진짜 개쩐다. 완전 바뀌었어. 완전히 이거 세팅. 야, 여러분들. 와, 아까 보셨죠? 그 세팅 따라하세요, 형님. 와, 너무 개쩌는데? 완전 틀려. 완전 달라. 완전히 막 반응 속도가 확실히 이게 다르다. 완전히.